안녕하십니까. 경희대학교 한방병원 김진성입니다. 아, 이 시간은 자주 체해요 라고 호소하는 식체가 어, 반복되는, 반복해서 나타나는 경우의 환자분에 대해서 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십 세 정도의 이제 여자 환자분이었습니다. 어, 이제 보통 혈압이나 신장, 체중 이런 거에 특이사항은 없었고요. 주소증은 이제 제일 불편한 증상은 명치 부위에 답답한 느낌을 주로 호소하는 양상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환자의 현병력을 들어보면, 어, 며칠 전에, 어, 며칠 전에 아주 심하게 체해서, 어, 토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이후에 이제 명치 부위가 답답한 느낌이 아주 심해서, 어, 어, 음식을 잘 먹지 못하고 여전히 메스꺼운 느낌도 계속 있고요. 또 더불어서, 어, 머리가 깨질 듯이 아프다는 그러한 이제 증상들을 호소하고 계셨습니다. 이러한 증상은 처음 발생한 것은 아주 오래되었는데 최근 이, 삼 년 정도 동안에 그 빈도수가 아주 자주 나타나고 있다고 반복적인 어떤 식체 증상을 호소하고 있었고요. 이, 어, 최근에 한 이 주 전에, 어, 이제 위 내시경하고 대장 내시경 검사를 겸해서 이제, 어, 모 대학병원의 소화기 내과에서, 어, 받았는데 특별한 이상은 없다라는 진단을 받았다, 이렇게 말씀하셨고요. 또 과거에 위장의 운동성에 영향을 미치는 어떤 질환 관련해서 당뇨나 갑상선 또 그 외 다른 질환은 이제 앓은 적이 없고, 어, 현재는 이제 소위 말하는 갱년기 증후군 뭐 이런 거와 관련해서 호르몬제를 이제 복용하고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러한 증상을 이제 우리가 식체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러한 식체가 한두 번 이제 뭐 과식을 하였거나 아주 자극적인 음식을 먹은 후에 나타나는, 어, 일시적인 현상일 경우는 흔하게 경험할 수 있는 뭐 위장관 증상인데요. 이러한 식체가 반복적으로 자주 재발하는 경우에, 어, 앓고 있는 환자 입장에서는 큰 삶의 질을 떨어뜨리는 큰 문제가 되겠죠. 어, 이러한 식체가 무엇인지 또 왜 반복적으로 나타나는지에 대해서 더불어서 이제, 어, 효과적인 치료 방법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어, 간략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식체는 이제 한방에서 내상병이라 해서, 어, 내상 가운데 음식상의 한 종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식체는 먼저 토하거나 설사하기도 하고, 또 명치끝이 아프거나 답답한 정도가 심해서 숨쉬기가 곤란하며, 또 머리가 아프고, 어, 이때 아픈 정도는 아주 심하죠. 어, 또 어지럽기도 하며 아주 심한 경우에는 정신을 잃고 쓰러진다 라고 고전 중에는 표현이 되어 있어요. 어, 이러한 식체가, 어, 주로 이제 앞서 말씀드린 환자에 의해서도 알 수 있듯이 내시경 검사와 같은 어떤 위장의 어떤 형태적인 병변을 확인하는 검사상으로는 특이한 이상이 없이 나타나는 것으로 보아서 위장의 움직임과 관련된 문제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어, 위가 급격히 긴장돼 있는 상태, 일종의 긴장돼 있는 상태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앞서 말씀드린 환자 예와 같이 이러한 식체가 자주 나타나는 경우를 어떻게 이해해야 될까요? 먼저 이제 그림으로 이제 뭐 말씀을 드리자면, 어, 위는 위장의 기능을 일종의 밥솥으로 한번 비유를 하면 이 밥솥이 뭔가 고장이 난 거예요. 위장의 움직임이 근본적으로 약해져 있는 이러한 상태를 한의학적으로 비위기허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렇게 고장난 밥솥은 여러 가지 다른 요인에 의해서 영향을 받게 됩니다. 첫째는 어, 밥솥에 있는 쌀이 잘 익어서 이제 밥이 맛있는 밥이 되기 위해서는 이제 군불의 역할이 중요하죠. 이러한 군불의 역할은 우리 몸에 이제 양기라고 표현되는 비장과 신장의 몸을 따뜻히 하는 온조 기능이라는 어, 기운이 약해졌을 때 영향을 받게 됩니다. 그 외에 어, 정서적인 스트레스와 관련돼서 어, 위장의 리듬, 위장의 운동 기능을 방해하는 요소가 두드러질 경우에는 기체라는 병증이 같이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또 음식의 정체와 관련돼서 나타나는 뭐 급성에 나타나는 식체가 만성적으로 이제 있는 경우죠. 음식을 조금만 먹어도 금세 더부룩하고 음식 먹기만 하면 그 그득한 증상이 오래 가고 하는 이러한 어, 음식의 적체, 정체된 증상이 나타날 경우엔 식적이라는 병증이 같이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또 마지막으로 몸에 이제 불필요한 병적인 물질이 정체돼서 나타나는 주요한 병인 중에 담음이라는 게 있다고 봐요. 우리 여기 담든다 이런 어떤 그런 담음도 이와 유사한 거고, 특히 배에서 출렁출렁거리고 꾸룩꾸룩거리고 이런 수성음이 많이 나타나면서 어, 어지럽거나 매식거리고 깨질 듯한 통증이 오는 주요한 병인으로 담음이라고 이제 표현되는 이러한 이제 병적 물질이 정체돼서 나타나는 경우, 이러한 몇 가지 유형으로 인해서 식체가 자주 반복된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효과적인 치료를 위해서는 이런 저하된 비위의 기능을 근본으로 해서 어, 기체와 식적과 담음과 같은 어떤 병적인 현상이 겸해 있는 것은 아닌지, 또 근본적으로 몸의 비위의 기능을 도와주는 다른 장부, 특히 비장과 신장과 같은 어, 장기의 기능이 겸해서 저하되어 있는 것은 아닌지, 이런 것을 구분하는 게 아주 중요하다는 얘기겠죠. 어, 그래서 이러한 이제 자주 체하는 어떤 현상에 대해서는 진단을 위해서는 한방 고유의 복진이라고 그래서 심하부에서의 어떤 저항감도 측정을 하고, 또 복부에서 어, 출렁거리는 수성음과 같은 어떤 어, 어, 현상이 있는지, 또 기운이 정체돼서 나타나는 늑골각에서의 반응은 어떤지, 또 매식거리거나 어지럽거나 머리가 아프거나 뭐 하는 어떤 다른 겸해서 나타나는 증상은 어떤지, 물론 맥이나 또 더 나아가서는 설진이라고 해서 혀의 양상은 어떤지, 특히 혀가 부어 있는지, 또 혀 가장자리에 치은이 두드러진 것은 아닌지, 또 설태 정도는 아니, 어떤지, 이런 것들을 어 이제 정확히 파악하는 게 중요하고요. 이, 어, 이를 이제 정량적이고 객관적으로 확인하기 위해서 이제 디지털 설진기라는 게 이용되기도 하지요. 이러한 진단을 바탕으로 해서 이제 효과적인 치료가 진행이 되는데, 기본적인 치료 방법은 급성기와 또 완화돼서 반복되는 걸 줄이는 기간으로 나눠 볼 수가 있어요. 앞서 예로 들었던 환자의 경우도 급성기 답답한 증상이 심해져 있는 초기에는 한 일주일 정도를 어, 위장의 움직임을 활발히 돕기 위해서 어, 중등도 이상의 자극이 필요한데, 어, 물론 이 자극은 이제 침치료 자극을 얘기하는데, 이런 침 자극을 통해서 어, 보통은 이제 전기침이 많이 활용이 되는데, 족삼리라는 특정 혈위에 이 내지 삼 헤르츠 정도의 이제 전류를 가볍게 흘러주는 전기침 치료를 통해서 위장의 움직임을 활발히 돕고요. 또 약도 식체, 식적 뭐 이런 것들을 풀어주는 내소화중탕을 기본으로 해서 이제 다양한 약재가 이렇게 같이 활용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일주일 정도 지난 이후에는 근본적인 치료를 위해서 고장난 비위 기능을 근본으로 해서 다른 어떤 기체나 식적이나 담음 또는 비신의 양기 이런 것들을 돕는 약재를 적절히 조절을 해서 이제 보통 육 주에서 팔 주 정도 어 이제 일정 기간 지속적인 치료가 필요한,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제 어 이것으로 자주 반복되는 식체라는 병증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